자, 이번 시간에는 교재 백오십오 페이지 단면도 마무리 표현하기를 해볼 건데요. 단면도 마무리 표현은 그렇게 많은 표현이 들어가진 않아요. 단면도는 구조의 포인트가 잡혀져 있기 때문에 그 별도의 많은 표현 방법은 사용되지 않지만 그래도 또 사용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홈통인데요. 홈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이 그림과 같아요. 칠십오에 이천사백 정도의 크기를 만드시고요. 임의 치수로 이렇게 선홈통 거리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선홈통 거리 간격은 삼분의 일 지점 정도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알이씨 엔터 하셔가지고 골뱅이 칠십오에 이천사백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임의의 치수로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여기가 칠십오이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조금 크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백에 삼십오 정도 이렇게 된 걸 하나 만들어요. 만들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를 만드는데 골뱅이 백에 높이는 이십오짜리를 하나 만들어서요. 이렇게 무브 해가지고 가운데를 기준으로 이렇게 맞춰요. 맞춘 다음에 전체 길이를 쳐다보고 삼분의 일 정도 되는 지점에 무브해서 가운데 지점으로 이렇게 끝에를 딱 올려놓으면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무브합니다. 무브해서 이렇게 삼분의 일 지점, 전체를 보는 상태에서 삼분의 일 지점에 하나 놓고 선택해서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해서 이렇게 하나 더 삼분의 일 지점에다, 아이고 복사가 안 되네요. 삼분의 일 지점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서 하나 둬서 이렇게 홈통을 만듭니다. 만들어서 홈통이 설치되는 위치가 이제 이렇게 설치가 돼요. 보면 캔틸레버 밑으로 됐을 때 캔틸레버에 여기 구멍을 뚫었던 거 기억나시죠? 거기 밑에다가 이렇게 벽면을 통해서 이렇게 부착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이 도면을 만들어 봤을 때 여기에 지금 캔틸레버가 이렇게 지워 버릴게요. 이 부분을 지워 버리고 이렇게 지금 만들어진 우리 도면을 여기다 갖다가 집어넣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무브에서 이렇게 끝선을 잡고요. 이 끝선을 여기다 이렇게 딱 맞춥니다. 맞추면 지금 도면이 들어갔잖아요. 이렇게 도면이 들어간 상태에서 티알 엔터해서 객체 선택하시고 여기 들어가 있는 선만 이렇게 지우시면 돼요. 이렇게 지우면 홈통이 들어가는 거고, 요 하부 부분인데 밑에 부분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요. 요 홈통을 복사를 하나 하면 그대로 내려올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이 라인에다 이렇게 맞춰요. 맞추면 지금 여기는 제가 일부러 미리 그려놨는데 이거 다 지워버릴게요.
이게 이제 C 하수관에 연결되는 부분을 표현한 건데 서클을 하나 만들 거예요. 서클을 만드는데 대략 한 이백 정도짜리 서클을 하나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무브해서 사분점 기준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약간 위로 올릴게요. 요 정도 되게. 요 정도 되게 올리고 아까 여기가 칠십오라 그랬죠. offset 칠십오, 이백 정도 되는 부분에서 offset 칠십오 정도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무브를 해서 이렇게 움직여주면 여기가 C 하수관 연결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건데요. 자, 이렇게 선을 그어서 티알 엔터 하셔가지고 이렇게 트림으로 잘라내시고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밑에 부분도 이렇게 트림으로 잘라내면 완성되겠죠. 이 가운데서 지우지 않고 이렇게 둔 상태에서 잘라진 부분, 절단 부분을 표시하는데 원으로 표시해도 되고 이렇게 각도를 꺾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절단된 부분 표현하고 이 선은 이 파선으로 땅속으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파선으로 표현해주면 홈통이 완성되고요. 어, 이 단면 홈통을 만드는 김에 입면 홈통도 설명을 드리면 입면 홈통 위에 이렇게 그 사각형 깔때기 홈통이 들어가잖아요. 이 깔때기 홈통은 보통 백오십에 백오십 정도면 되니까 백오십에 백오십 정도 하시고 나서 요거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볼게요. 해볼게요. 골뱅이 백오십에 백오십 하나 만드시고 이렇게 만든 상태 이백에 이백 만들어도 상관없고요. Polyline 피엘 엔터 하셔가지고 polyline으로 가운데 선을 하나 긋고 이렇게 사십오 도 선을 하나 긋고 이렇게 길을 따라서 이렇게 선을 긋는 거예요. 긋고 나서 offset 역시 마찬가지로 칠십오이기 때문에 백짜리 오십을 해도 상관없지만 칠십오 나누기 이 하셔도 상관없어요. 얇게 보이면 얇게 보일수록 홈통은 깔끔해 보이거든요. 이렇게 작업하셔서 가운데 선 지우시고 가운데 선 지우면 이렇게 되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홈통의 깔때기 부분은 홈통거리 부분은 똑같습니다. 작도하는 방법은 입면에서 표현하는 홈통 부분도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거실 부분에 보시면 거실 부분에 이렇게 걸레받이 부분이 올라가는데요. 걸레받이 부분은 백이십만 offset 시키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어요. 큰 문제는 없고 이 거실에 가끔 신발장이라든가 장의 표현이 있는데 그 표현 방법을 좀 한번 해볼게요. 지금처럼 신발장 높이는 천이백이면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골뱅이 천이백에 높이는 구백 이렇게 하시고요. 항상 이 집기, 거실에 들어가는 집기는 offset 삼십만 하시면 되고 가운데 선을 긋고요. 잘 보세요. 선 아직 안 끊었죠. 계속 선을 이렇게 이렇게 가운데를 잡아서 이렇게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이 가운데 좀 부분에다가 서클 하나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이거 미러시키면 손잡이 부분까지 완성이 되고요. 그림처럼 중심선 기준으로 이렇게 그 센터선으로 바꿔주거나 색깔은 가장 가는 선으로 선택하시면 되고, 역시 텔레비전 선반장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같은 방법을 쓰시면 되는데, 네.
Rectangle 하셔가지고 골뱅이 육백에 높이는 사백오십. 항상 삼의 법칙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삼, 사 점 오, 육, 구, 십이, 십오 이런 식의 삼의 법칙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선택하시면 되고, 역시 마찬가지로 안쪽에 들어온 삼십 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사각형을 선택하셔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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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드시고, 손잡이 만드신 다음에 이 부분 그대로 복사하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시면 됩니다. 자, 입면도에서 들어가는 표현 방법을 연습해 봤어요.